할렐루야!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정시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의 꿈은 달라요. 세상의 꿈과는 다르죠. 나의 목표를 이루는 그런 꿈과는 다르죠. 나의 꿈을 들어봐요. 세상의 꿈과는 다르죠. 주의 언약을 이루는 하나님 주신 꿈이죠. 흔들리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아요. 언약의 꿈이 있기에 분명한 미래 있기에 매일 기도 속에서 임마누엘 누리죠. 언약의 작품 만드는 세상 살릴 꿈이 있기에. 나의 꿈을 들어봐요. 세상의 과는 다르죠. 주의 언약을 이루는 하나님 주신 꿈이죠. 흔들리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아요. 언약의 꿈이 있기에, 분명한 미래 있기에, 늘 기도 속에서 임마누엘 누리죠. 언약의 작품 만드는 세상 살릴 꿈이 있기에.
이 시간 박예준 렘넌트가 나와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매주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를 서밋으로 부르시고 제게 주신 것을 누리는 서밋 타임을 가지며 현장에서 영적 서밋, 기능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서밋 24가 되어지도록 성령 충만 더해주세요. 저를 속이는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꽁꽁 묶여 떠나가고 모든 문제 해답인 오직 복음이 전달되어 주변 친구들이 하나님 믿고 예배의 축복 누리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1장 37절에서 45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좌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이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정시예배 축복 누리는 우리 유초등부 Remnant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지난 한 주간 하나님과 소통하는 서밋 타임 속에서 나에게 주신 복음을 누리는 시간을 가지며 오직 복음으로 근본 문제와 영적 문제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누리는 시간을 가지고 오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배 시간에 선포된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믿고 따라가고 있으면 올 한 해 24 응답을 누리게 되고 237 현장 살리는 플랫폼 전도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말씀을 따라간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말씀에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무엇인지를 찾고 미션을 찾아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따라가면 그 말씀이 성취되어 여러분 주변 친구들이 하나님 믿고 예배의 축복을 누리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든 유초등부 Remnant들이 말씀 따라가며 말씀 성취와 기도의 응답으로 현장에서 되어지는 전도를 체험하게 될 것을 확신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붙잡고 따라갈 말씀의 제목은 237 현장 위한 서밋 24입니다. 우리 말씀 듣기 전에 내 몸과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중심을 가지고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고백하면서 집중해서 말씀을 듣고 한 주간 언약, 미션, 비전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메시지에서 서밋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이 서밋은 정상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나라의 정상의 자리에 있는 사람을 이제 대통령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각 나라의 두세 나라의 이상의 대통령들이 주제를 정하고 회의를 나누는 것을 좀 어려운 말로 정상회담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도 이제 5년마다 이 대통령 선거가 있죠. 그래서 이번 연도에 3월 달에 조금 있으면 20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이제 대통령이 되고 싶은 이제 후보들이 그 서밋에 되기 위하여 서로 경쟁하며 열심히 뛰고 있는 것을 뉴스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세상 사람들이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서밋이 되려고 하지만 근본 문제와 영적 문제를 모르고 살기 때문에 결국 사단에게 심부름하면서 그 서밋의 자리에 갔어도 참 행복이 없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단의 운명에 묶여 있습니다. 지금 오직 복음이 희미해져 재앙 가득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 시대와 또 237 나라 모든 현장에 사단의 심부름하는 세상 서밋들과 모든 사람들을 살리기 위한 서밋으로 부르셨고 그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24가 되어지도록 오늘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서밋의 축복은 여러분들이 나이가 어려도 상관없고 지금 어떤 자리에 있어도 환경에 있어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속에서 서밋 24가 되어 24응답 누리며 237 현장 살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237 현장 위한 서밋 24는 현장에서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서밋으로 부르시고 어느 현장이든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도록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럼 이 현장에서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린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과 함께 지내며 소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은 하나님과 소통하는 영적인 존재로 지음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고 기도하며 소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3장에 하나님을 떠난 죄를 지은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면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길이 끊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다시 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여러분들은 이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지내며 소통할 수 있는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함께 지낸다는 것은 정말 여러분들이 현장에 어디에 있든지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늘 잊지 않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함께 지내는 거예요. 그리고 소통한다는 것은 정말 예배 시간에 선포되는 말씀을 들으면서 질문하는 서밋 타임 속에서 하나님과 소통하고, 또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이 소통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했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지내며 소통할 수 있는 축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다윗이라는 인물을 보면 세상적인 방법으로 누구와 서로 경쟁하고 싸우면서 서밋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어릴 때부터 어느 현장에 있든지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믿고 누리며 기도로 소통하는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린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5편 3절에 보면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나이다 라고 나와 있고, 시편 17절 3절에 보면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또 시편 119편 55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라고 나와 있듯이, 이렇게 늘 어느 자리에 있든지 아침이든 밤이든 낮이든 순간순간마다 늘 하나님과 함께 지내며 소통하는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렸던 이 다윗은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이 만족함을 누렸습니다. 증거로 시편 23편 1절에 죽음 위기 앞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고 하였고, 4절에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어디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지내며 소통할 수 있는 영적 서밋인 여러분들이 24 누려야 될 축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237 현장을 살리는 서밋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믿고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서밋 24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어줘야 될 이 서밋 24는 현장에서 기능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사실상 여러분들이 앞에 말했던 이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이 기능 서밋의 축복은 저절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내가 가진 기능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이 기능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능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모든 것을 말해요. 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 공부, 뭐 이 그림을 그리는 친구들은 그림, 글을 잘 쓰는 친구는 글, 그리고 또 영상을 잘 만드는 친구들은 영상, 그 뭐가 되었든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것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게 되는 것이 기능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다윗은 어렸을 때 아버지의 양을 치는 이제 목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목동은 이제 양을 지키는 사람이잖아요. 양을 돌보다 보면은 이제 사나운 곰이라든지 늑대라든지 사자들이 왔을 때 이제 지키기 위해서는 맨몸으로 싸우기는 힘드니까 그때 사용했던 것이 기능이 물맷돌을 던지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다윗은 앞서서 본 것처럼 혼자 있는 시간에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다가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쟁터에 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정말 골리앗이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뭐 왕이 좋은 갑옷 무기 줬지만 다 필요 없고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며 두려움 없이 담대히 나아가 자기가 했던 그 물매를 던지며 골리앗을 쓰러뜨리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7장 45절에 보니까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은 이제 골리앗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또 블레셋 군대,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라고 멋있게 말하고 달리면서 이제 물매를 딱 던지니까 48절에서 49절에 큰 골리앗이 이마 정중앙에 딱 맞고 쓰러지면서 죽게 되죠. 그 모습을 보고 아, 정말 이 다윗과 함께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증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기록된 이 다윗의 이야기는 정말 다 있었던 일이었고, 그리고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최고 왕을 다윗으로 뽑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 다윗이 서밋의 축복을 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밋으로 부름받았고 세워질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공부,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뭘 하든지 그 기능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기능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 한 주간 또 말씀 따라가면서 되어져야 될 서밋 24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현장에서 영적 서밋, 기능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서밋 24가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주신 것으로 붙잡는 서밋 타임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서밋 타임 속에서 뭘 발견해야 되냐? 하나님이 나를 어떠한 존재로 부르셨는지, 그리고 나에게 주신 나의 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한 주간 말씀 들으면서 발견하고 붙잡고 누려야 되는데, 먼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부르셨냐? 237 나라와 모든 현장을 오직 복음으로 살리는 서밋으로 이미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니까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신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신 것으로 붙잡고, 아, 내가 정말 복음이 희미해지고 재앙 가득한 이 시대의 서밋으로 237 나라 모든 현장을 오직 복음으로 살리는 서밋으로 부르셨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붙잡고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서밋이기 때문에 사실상 서밋 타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서밋 타임 속에서 나를 먼저 발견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나의 것을 찾아 누려야 되는데, 지금 아까 서론에서도 말했지만 지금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떠나서 온 모든 근본 문제, 또 사람을 지으신 목적을 잊어버리고 사는 영적 문제 속에서 빠져서 사단의 심부름하고 있다는 것도 모르고 서밋만 되려고 열심히 살아가는데 결국 망할 수밖에 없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단의 운명에 매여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직 복음으로 그 사람들을, 이 시대와 현장을 살리는 서밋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모든 문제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고 그 문제의 답을 알아야 되는데, 모든 문제는 하나님을 떠나 내가 주인 되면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떠난 우리에게 모든 문제의 해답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다시 만나서 영원히 함께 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이렇게 묵상하고 쓰면서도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할 때 그 세상이라는 말을 빼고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내가 그 그리스도를 믿고 이제 나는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 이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되었구나 라는 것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서밋 타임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어떤 존재로 부르셨는지를 말씀을 통해 믿고 모든 문제의 해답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에게 주셨음을 붙잡고 현장에서 영적 서밋, 기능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서밋 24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럼 세 번째로 237 현장을 위한 서밋 24 되어지면 어떻게 되냐? 현장에서 오직 복음으로 답을 주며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집니다. 왜냐? 주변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떠나서 나 중심대로 살지만 결국 사단에게 속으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의 답을 알고 있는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이 시대와 또 현장에 237 나라에 없으면 안 되는 필요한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서밋 24가 되면 여러분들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로 모든 일을 형통케 하시는 형통의 축복을 누리게 되고 세상 문화를 바꾸는 문화 서밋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는 길은 서밋으로 나가는 여정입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서밋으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말씀을 따라가며 올 한 해 24 응답을 누리게 되어 플랫폼 전도를 하며 앞으로 이 시대와 237 나라 모든 현장을 살리는 서밋으로 서게 될 날이 이미 와 있고 지금 다가왔고 앞으로 올 것입니다. 그 일에 증인으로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정시예배 축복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서밋 타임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나에게 주신 것으로 믿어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현장에서 영적 서밋의 축복, 기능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서밋 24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한 주간 인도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게 함이라. 날 사랑하사 날 사랑하사 날 사랑하사 사랑 성경에 써있네. 널 사랑하사 널 사랑하사 널 사랑하사 사랑 성경에 써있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게 함이라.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널 사랑하신, 널 사랑하신, 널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널 사랑하신, 널 사랑하신, 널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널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성경에 써있네. 성경에 써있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